간 떨어지는 동거 십사 화까지 보고 리뷰. 이거 같은 경우에서는 내가 킬잇이라는 킬잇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장기용한테 반해가지고 장기용 드라마 찾아보다가 보게 된 드라마. 근데 진짜 장기용이 킬잇에서는 킬러 역할로 나왔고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무표정만 해가지고 아, 이 사람 웃는 모습 좀 보고 싶다 해서 또 본 드라마. 확실히 장기용도 진짜 매력적인 배우야. 그래서 장기용 웃는 모습도 보고 뭐 혜리 나오고 뭐 혜리야 귀엽고 뭐 진짜 엄청난 배우죠. 아, 그리고 <clears throat> 양혜선 역 강한나 배우. 아, 이 사람은 그냥 사랑하는 사이에도 나오는 걸로 아는데, 그래가지고 어, 여기도 어? 내가 보는데 여기도 나오네? 그냥 했고 멍청한 역으로 나오긴 한데 멍청한 매력적인 그런 역할. 아, 그리고 진짜 이 드라마 봐서 반가웠던 게 김도완 배우를 볼 수 있었다는 거. 야, 김도완을 아, 그 끝까지 아직 최선을 다하지 않았을 뿐 그 드라마에서 보고 반했었는데 그때 반했었던 남자를 이 드라마에서 보게 되다니. 아, 그리고 너무 매력적인 역할로 나와가지고 또 여기서 혜리, 김도완, 박경혜 이렇게 완전히 셋이서 친구 케미가 쩔어서. 그리고 내가 다른 드라마 볼 때는 주인공들 친구가 여자면 여자 친구들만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여자친구 둘 셋이서 떠드는 걸 보는데 역시나 나는 <laughs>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씬을 보, 귀찮아서 보기가 싫은데, 근데 여기서는 <laughs> 혜리, 김도완, 박경혜 이렇게 막 친구 대화를 나누니까 아, 진짜, 진짜 하나하나 다 남자가 나와서 <laughs> 기분이 좋네.
아, 근데 그랬다. 아, 그, 그리고 김도완 배우 베드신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베드신은 아니지. 그냥 상체 탈의하고 누워있고 상체 탈의하고 일어서 있는 씬. 아, 그걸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약간은 벌크되고 살찐 모습이 더 보기 좋은 것 같아. 검색해서 옐로우라는 드라마의 모습도 보긴 봤는데 비쩍 마른 것보다는 벌크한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 아, 아무튼 다 매력적이야 진짜. 비글비글미 돋고 친구들이. 아, 그리고 여기서 개선우 역의 배인혁. <laughs> 배인혁 선배님은 도대체 대학교를 몇 번이나 다니신 겁니까? 물 마시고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배인혁. 또 잘생긴 배우 나와서 기분 좋고, 아무튼 배인혁 배우 좋고. <laughs> 아, 근데 얼마 전에 또 얼마 전에 좀 됐긴 한데 멀리서 보면 푸른 봄에서 거기서도 <laughs> 대학생 역할로 나오고, 내가 치얼업이라는 드라마에서도 대학생으로 나온 거를 알고 치얼업은 <clears throat> 볼 생각은 없다 근데. 아, 근데 여기서도 대학생이야. 아, 진짜. 그래도 여기서는 또 멀리서 보면 푸른 봄에서는 너무 가난한 대학생 진짜. 나, 나이, 나도 약간, 약간 가난하고 비참한 시궁창 인생 그런 거 막 트라우마 일으키는 어, 그런 역할 맡고 있는데 여기서는 또 아빠 카드 쓰고 좋은 차 끄는 돈 좀 쓰고 잘생긴 완벽한 선배? 근데 약간 껄렁껄렁한, 초반에는 약간 껄렁껄렁한 친구들 옆에 있지만 나중에는 뭐 순정파처럼 하고. 아, 근데 진짜 하나같이 다 잘생겼다. 조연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처음이자 마지막 볼 것 같은데 김강민이라는 배우, 정석역, 나중에 뭐 최수경역, 정석역, 그러니까 박경혜 배우, 최수경역, 김강민 배우, 정석역, 이 둘이 아마 엮여서 뭐 잘 되겠지. 끝에는 뭐 예상하도 뻔하지 뭐.
아, 근데 또 최수경 님도 드라마에서 간혹 뵈긴 뵀는데 여기서 또 많이 보고 매력적인 걸 또 많이 느낀 조연 배우님. 조주연이지 거의. 근데 여기서 이 드라마는 조연이 좀 덜하지? 다 자주 나와서. <clears throat> 그리고 혜리 동생분도 뭐 진짜 남자 남자하고 좋고, 최우성 배우님 이단역. 그리고 고경표가 또 나오네. 고경표는 진짜 드라마에서 많이 보는 것 같아. 나 지금 스탠바이에서도 고경표 보고 있는데 <laughs> 나 저는 고경표 배우를 조금은 좋아하지 않습니다. 여기선 산신역으로 나와서 신역 거의 신우여역, 장기용보다 약간 위에 있는. 그러면서 아 근데 약간은 너무 차갑다고도 느끼는데 마지막에는 그래도 약간 따뜻한 신우여가 잘 됐으면 좋겠으니까 거기에서 약간 찡하기도 했어 뭔가. 아무튼 이 드라마는 서서히 마감을 해갈 것 같아. 십사 화까지 봤으니까 이 회차 남았네. 십사 회에서 멈추긴 했는데 김도완 배우가 보고 싶을 때 그때 틀려고. <laughs> 주인공은 장기용 혜리인데 <laughs> 김도완 배우 출연작이 <laughs> 없어가지고 아무튼 그렇다. 리뷰 끝.